처음 토익 LC Part 투, 오늘은 오 일차 의문사 why하고 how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의문사 why, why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음.
Why, how 의문문.
Why?
Why라는 말은 왜란 뜻이기 때문에 원인이나 이유를 물어보죠. 그러면 보통 이유를 답한 게 정답이고요. 난이도가 여기 높은 유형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유는 뭐냐면 why의 경우는 의문사 한 단어만 듣고 바로 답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뒤에 나오는 내용에 따라서 무엇에 대한 이유를 묻는지를 알아야 정답을 선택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왜 South Avenue가 폐쇄되어 있나요? 라는 이러한 질문에 응답할 수 있는 방법들 좀 알아볼게요. 자, because.
Because를 포함한 응답. Because of를 포함한 응답.
Because나 because of를 포함한 응답의 형태. 일단 좀 전에 봤던 그 그림의 표현을 영어로 하면 들어볼게요.
Why is South Avenue closed?
다시 한번.
Why is South Avenue closed?
자, 이렇게 얘기했죠. Why South Avenue closed? 왜 South Avenue가 폐쇄되어 있나요? 근데 이 Avenue라고 하는 거는요, 길 이름이에요. 그래서 South 가, South 가 이렇게 불러도 되고요. 자, 중요한 건 길이 폐쇄된 이유를 물었으니까 뭐 because로 답을 한다면 이런 게 나오겠죠.
Because it's undergoing repairs.
다시 한번.
Because it's undergoing repairs.
Because it's undergoing repairs. 영국식 발음인데 undergo라고 하는 표현은 경험하다, 겪다란 뜻인데 그것이 수리를 겪고 있기 때문에요. 즉 수리가 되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이유가 되죠. 음, 사우스가가 폐쇄된 이유가 수리 중이기 때문에. because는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왔고, 자, 또 하나의 응답 들어볼까요?
Because of construction.
자, 한 번 더.
Repairs. Because of construction.
뭐라고 했어요? Because of construction. Construction은 공사죠. 공사 때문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Because of는 전치사니까 뒤에 명사가 나온다. 자, 이렇게 because 뒤에 주어 동사 문장이 나오거나 because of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why에 대한 정답이 잘 되는데 이걸 여러분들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Why로 물었을 때 because나 because가 나오는, because of가 나오는 보기는 거의 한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 정답이고요. 나머지는 전혀 다른 이유를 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용을 반드시 들어야 됩니다. 뒤에 질문에 대한 해당되는 이유, 음, 가능한지. 자, 그 다음에는 because 없이 응답하는 거 한번 들어볼까요?
Because 없이 응답.
자, 일단 질문이 이런 것 들어볼게요. 여기 질문.
Why did you leave early yesterday?
다시.
Why did you leave early yesterday?
자, 뭐라고 했습니까? Why did you leave early yesterday? 당신은 왜 어제 일찍 갔나요? 일찍 떠났나요? 라는 질문인데 회사였으면 왜 일찍 퇴근했냐? 이런 거죠. 자, 그러면 Why로 물었다고 항상 because나 because of를 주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토익 파트 투의 why에 대한 정답은 because를 주지 않고 그냥 이유를 답합니다. 이유 들어볼게요.
I had a doctor's appointment.
다시 한번 영국식 발음이죠. 영국 여자.
I had a doctor's appointment.
I had a doctor's appointment. Doctor, doctor인데 영국식 발음으로 doctor라고 했고요. appointment가 토익에 나오면 이 단어는 원래 약속이란 뜻이지만 토익에서는 닥터 누구누구와의 약속, 그럼 이건 다 진료의 예약입니다. 병원 예약 있어서요 이런 말인데, 자, 요것과 비슷한 질문이 나왔을 때 또 하나 우리 교재에는 나오지 않지만 정답이 굉장히 잘 되는 표현이 있어요. Why로 물었는데 만약에 보기에 이렇게 시작하는 게 있다 그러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정답입니다. 예를 들어 Why did you leave uh, 아, 다시요. Why did you leave early yesterday? 왜 어제 일찍 가셨어요? 그랬더니 to go see a doctor 또는 to go to the hospital. 병원에 가기 위해서요. 진료받으러요. 이런 말 하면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이라는 거거든요. 뭐뭐 하기 위해서. Why로 물었는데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가 나와 있으면 because보다 훨씬 더 정답이 잘 된다. 이것도 하나 알아두십시오. 자, 다음에는 why로 물었을 때 의외의 응답. 저는 회피성 응답이라고 보통 말하는 질문과 응답의 형태 한번 들어보죠. 듣겠습니다.
의외의 응답.
Why did our sales decrease last month?
다시 한번.
Why did our sales decrease last month?
Why did our sales decrease last month? Decrease라고 하는 거는 감소하다죠. 왜 지난달에 우리 매출이 감소했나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냥 이유를 답한 게 아니라
Leslie will find out.
한 번 더.
Leslie will find out.
Leslie, Leslie will find out. 레슬리가 알아볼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이게 이유를 묻는 질문에 대한 응답이 돼요, 안 돼요? 되죠. 왜 매출이 감소했어요? 물어봤더니 아, 레슬리가 알아본대요. 이렇게 얘기하면 질문과 응답이 어울리죠. 다만 구체적인 이유가 나오지 않았을 뿐. 자, 이런 형태도 정답 가능하니까 회피성 응답 꼭 기억하시고, 자, 두 번째 의문사는요. how인데 how라고 하는 거는 의문사가 뜻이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어떻게란 뜻, 두 번째는 얼마나라는 뜻. 어떻게는 how가 단독으로 사용될 때 의문 부사로서 보통 방법이나 수단을 물어볼 때 쓰고요. 의견을 물어볼 때도 씁니다. 자, 상황이 어떻게 컨퍼런스에 등록하나요? 라고 물어봤죠. 이런 상황을 어떻게 질문하고 응답하는지 여러분들 조금 뒤에 공부하고요. 자, 포인트로 방법이나 수단을 묻는 how 들어보겠습니다. 성우가 말하는 거.
How?
방법이나 수단을 묻는 how.
How do I register for the conference?
다시 듣겠습니다.
How do I register for the conference?
How do I register for the conference? Conference라고 하는 단어는 여기는 conference 이렇게 해석했지만 회의란 뜻입니다. 회의 어떻게 등록하죠? 란 말이고 이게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 토익에서 register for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면 자동사 뒤에 전치사가 붙어서 어디 어디에 등록하다라는 뜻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제 강의를 노트북과 함께 또는 데스크탑, 스마트폰, 태블릿 보고 있다면 항상 노트를 하나 준비해서요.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하는 중요한 표현들 강조하는 건 메모를 해놔요. 그래야 미션 키워드도 쉽게 알 수 있으니까 다 기억할 수 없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방법 물어봤죠?
Fill out this form.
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다시.
Fill out this form.
이 문장은 여러분 통째로 외우세요. 음, 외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폼이라고 하는 건 원래 형태지만 토익에서는 서류들에 정해져 있는 형태, 즉 서류 양식이고 fill out 이라고 하는 건 채워서 어, 완료하다, 즉 얘는 작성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이 양식을 작성하세요 라는 뜻인데 이 문장을 통째로 외우세요. 토익에 아주 많이 나옵니다. 지금 여러분 메모하실 때가 있다면 fill out this form, 이 양식을 작성하세요 뜻까지 잘 적어 놓으세요. 자, 이렇게 해서 how 의문문 하나 알아봤고 그 다음에는 의견 묻는 거. 위에는 방법이었잖아요. 질문
의견을 묻는 how.
How do you like your new office?
다시 한번.
How.
How do you like your new office?
자, 뭐라고 했냐면 How do you like your new office? 당신의 새로운 사무실을 어떻게 좋아하세요? 라고 하면 해석 이상하죠. 당신 새로운 사무실이 어떠세요? 라고 묻는 겁니다. 이건 의견 물어볼 때요. How do you like? 예를 들어 어, 여러분이 외국 식당 가서 스테이크를 먹는데 그 웨이터가 물어봅니다. How do you like your steak? 스테이크 어떠세요? 이렇게 물어보면 예, 뭐 delicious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예, I like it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응답하는 방법
Great, it's very spacious.
한 번 더.
Great, it's very spacious.
Great 하면 느낌 나오죠? 사무실이 어때요? 아, 좋아요. 그런데 it's very spacious라고 했는데 spacious는 space, 공간이라는 명사의 형용사로 공간의 이가 아니라 널찍한 넓은이라는 뜻이에요. 예, 거기 매우 넓어요. 그래서 좋아요. 이런 말이죠. 자, 이런 질문과 응답 잘 기억하시고 또 다른 질문 한번 들어볼게요.
How was the workshop yesterday?
다시 한번.
How was the workshop yesterday?
How was the workshop yesterday? 어제 워크샵 어땠나요? 그냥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단순하게 how만 써서. 그러면 워크샵이 어땠는지 의견 묻는 거 맞죠? 자, 응답 들어볼게요.
I really enjoyed it.
한 번 더.
Day.
I really enjoyed it.
I really enjoyed it. 직역하면 내가 그것을 정말로 즐겼습니다인데 정말 즐거웠어요. 좋았습니다. 란 말이 되겠죠. 자, 다음은 의문사 how가 얼마나 라고 해석되는 경우, how가 얼마나 라고 해석될 때는 언제나, 언제냐면 그 how 뒤에요. 형용사나 부사가 같이 나올 때요. how 뒤에 뭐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면 어떻게가 아니라 얼마나 뭐뭐한, 얼마나 뭐뭐하게거든요. 뭐 가격, 수량, 기간, 거리 정도 다양한 걸 물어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how 뒤에 형용사, 여기 슬래시 써야 돼요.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의 한 덩어리를 그냥 표현으로 기억해야 합니다. 가능한 표현 방법 몇 가지 정리할게요. How much나 how many를 쓰면 how much는 얼마나 많은, how many도 얼마나 많은인데 how much는 가격 물어볼 때 있죠. 그죠? 음, 그 다음 how long 그러면 long이 오래란 뜻이 있으니까 시간상 길게 오래, 얼마나 오래란 뜻이고요. 다음에 how often 그러면 often이 종종 자주니까 얼마나 자주란 질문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how soon 그러면 soon은 곧이란 뜻이니까 얼마나 곧, 즉 얼마나 빨리란 뜻이 되는데 이런 다양한 표현들 공부를 해볼게요. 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회의에 참석했나요? 라는 이런 상황 한번 묻는 질문 들어볼까요? 자, how 형용사나 부사.
How?
How 플러스 형용사 부사.
자, 질문 듣겠습니다.
How many people attended the meeting?
한 번 더.
How many people attended the meeting?
여기 발음상 조심할 것은 how many people attended the meeting이 아니라 여기 the 발음과 the 발음 비슷한 게 두 개 나오면 항상 앞에 게 생략. 그래서 attend the라고 발음하는 거예요. Attended the meeting 이렇게. 다시 들어볼까요? 정말 발음이 그런지.
How many people attended the meeting?
Attended the meeting. Attended the가 아니었죠. 그죠? Attended the meeting. 자, how many 나왔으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 회의에 참석했나요? 라는 질문에 대한 응답하면 되겠죠? 사람 숫자.
About twenty.
쉽죠? 한 번 더.
About twenty.
About twenty. 미국식 발음이죠? twenty 할 때 n 다음에 t 발음 생략하는 겁니다. 약 이십 명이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또 하나.
How much does this jacket cost?
한 번 더.
How much does this jacket cost?
How much does this 이러죠? How much does this jacket cost? 이 자켓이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듭니까? 이 비용 얼마예요? 재킷 얼마입니까? 이 얘기죠. 자, how much가 가격 나타내는 거 금액 잘 알죠? 자, 금액 나오겠죠.
It's on sale for ninety-nine dollars.
들으셨어요? 영국식 발음이죠?
It's on sale for ninety-nine dollars.
It's on sale for ninety-nine dollars인데 영국 사람이니까 It's on sale for ninety-nine dollars. 미국 사람이면 It's on sale for ninety-nine dollars 이렇게 했겠죠. 자, 구십구 달러로 할인 판매, 세일 중입니다 라는 뜻인데 on sale이라는 표현 여러분 잘 기억하세요. 얘가 세일 중인, 할인 판매 중인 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들어볼까요?
How often do you check your email account?
다시 한번.
How often do you check your email account?
How often do you check your email account? 당신은 how often, 얼마나 자주 당신의 이메일 계정을 확인하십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그랬더니, 그랬으니까 횟수 얘기하면 되겠죠? 횟수 얼마나 자주 하는지.
Two to three times a day.
이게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Two to three times a day.
Two to three times a day예요. Two to three times라고 할 때 중간에 있는 two가 뭐뭐에서 뭐뭐 이렇게 둘에서 세 번, 그러니까 두세 번이요, 하루에, 이런 말이죠. 자, 이렇게 얼마나 표현 공부했습니다. 자, 기출 맛보기 정리하기 전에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의문사 how에 대한 얘기를 요약해서 해볼게요. How는 뜻이 어떻게가 있고 how는 뜻이 얼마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두 가지 뜻이 사용되는 경우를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않게 오랫동안 기억하려면 how가 단독으로 의문부사로 쓰인다. 그러니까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없다. How가 혼자 있으면 뜻이 뭐예요? 어떻게? 왜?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 어떻게? 이렇게 <laughs> 외워요. 예, how 혼자 있으면 어떻게? 외롭잖아. 그죠? 근데 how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있으면 음, 여러분들 중에 수강생들 중에 여학생들 있죠? 혹시 나이 많은 언니 그리고 형부가 있을 수도 있어요. How 뒤에 형부가 있으면 무슨 뜻? 얼마나. 형부가 있으면 얼마나 좋아요. 용돈도 주고, 그죠? 예, 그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How 뒤에 형부는 얼마나. 예, 재미없나 보네요. 자, 그런 식으로 기억하십시오. 자, 우리 교재에 나와 있는 그 앞부분에 practice 하고요. 그 다음에 나온 practice 하고 그 맨 마지막에 나와 있는 어, 실전 감잡기는 과제입니다. 그죠? 제가 카페에다 이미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과제 확인하고 하시고, 저랑 오늘 LC 마지막 정리할 부분은 기출 맛보기. 자, 이런 질문이 나왔을 때
How much do you pay for your internet service?
응답하는 방법 이렇게 물어봤어요. 인터넷 서비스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돈을 냅니까? 인터넷 서비스 얼마예요? 라는 질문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질문 시작되기 전에 집중하고 있다가 첫 부분 질문 집중해서 듣고 키워드인 how much를 들어줘야 되죠. 그리고 나서 선택지를 들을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씩 오답을 지워나가는 거죠. 자, 이거 한번 연습해 봅시다. 이 질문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How much do you pay for your internet service?
자, 자 그러면 이 질문에 대해서 A번 나왔어요. A번 들어볼게요.
A. A very good service.
음, 뭐라고 했습니까? 한 번 더.
A. A very good service.
정답 될까요?
B.
안 될까요? 이거? A very good service라고 했는데 질문에 서비스가 나와 있는데 선택지에 서비스를 반복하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뭐다? 오답이에요. 오답. 이렇게 발음을 반복하는 오답의 형태가 토익에 잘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B번 들어볼게요.
You can register online.
다시 한번.
B. You can register online.
You can register online 이라고 했는데 당신은 온라인으로 등록할 수 있어요 란 말인데 이건 how much라는 이 표현에 대한 응답이 아니라 예, how에 대한 응답이죠. How 어떻게.
그죠? 어떻게 방법 물어본 거니까 오답이 돼요. 그죠? 자, 그 다음에 C 들어볼게요.
C.
About thirty dollars a month.
한 번 더.
C.
About thirty dollars a month.
이건 how much 금액만 생각해도 thirty dollars a month. 한 달에 삼십 달러라고 대략 얘기한 거, 이거 당연히 정답이잖아요. 이렇게 답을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예, 엘씨는 이렇게 해서 마칠게요.